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형제에게 유산을 저와 나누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 재판관이나 분배인으로 세웠느냐? 그러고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조심해서 모든 탐욕을 삼가라. 사람의 생명이 그 재산의 넉넉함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에게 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수확이 잘 되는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가 혼자서 어떻게 할까? 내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구나 하고 생각했다. 그리고 말했다. 이렇게 해야겠다. 지금 있는 창고를 부수고 더 크게 지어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어야겠다. 그러고 나서 내 영혼에게 말하겠다. 영혼아, 열흘 동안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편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겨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 내 영혼을 내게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 장만한 것들을 다 누가 갖게 되겠느냐. 자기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면서도 하나님께 대해 부요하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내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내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옷보다 중요한 것이다. 까마귀들을 생각해보라. 심지도 거두지도 않고 창고도 곡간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그런데 너희는 새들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 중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목숨을 조금이라도 더 연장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이렇게 작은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왜 다른 일들을 걱정하느냐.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보라. 일하거나 옷감을 짜지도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모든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도 이 꽃 하나만큼 차려입지 못했다. 오늘은 여기 있지만 내일은 불 속에 던져질 들풀들도 하나님이 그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잘 입히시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찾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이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직 그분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적은 무리여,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하신다. 너희 소유를 팔아 자선을 베풀라. 너희는 자신을 위해 닳지 않는 지갑을 만들어 없어지지 않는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곳에는 도둑이 들거나 좀먹는 일이 없을 것이다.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가는 법이다.
사랑하는 하나 공동체 가족 여러분, 월요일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주간의 일상을 또한 허락하셨습니다. 이 한 주간의 삶이 그저 우리가 살아가야 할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또 우리가 사역해야 할 한 주간으로 그렇게 여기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12장 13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하고 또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것이 가장 먼저인 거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 가르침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 삶에서 무엇을 최우선으로 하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말씀 전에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먼저 생각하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먹고 사는 문제라는 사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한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사는 것에 대해서 마음을 가장 많이 둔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 탐욕적인 마음들, 또 먹고 사는 것으로 인해서 마음의 무너짐과 어려움이 있다라는 사실도 밝히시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최우선으로 마음을 두어야 할 것이 우리 삶의 실제적인 형편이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또 그 나라를 통하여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이 우리 삶의 가장 최우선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하지 않아도 다 먹을 것을 주고 차도 주고 집도 주고 이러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공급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먹고 사는 그 일상의 삶 때문에, 문제 때문에 마음을 두고 때로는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것으로 인하여 뭐 하나 바뀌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으로 인하여 마음의 무너짐이나 시험을 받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믿음의 태도를 갖는 것이 그 삶에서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한 이 새로운 삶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나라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삶을 고난과 또 시험과 낙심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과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34절 마지막에는 예수님께서 이리 말씀하십니다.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가는 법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다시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은 우리의 마음이 가장 먼저 하나님 나라 안에 두기를 바랍니다. 그 나라 안에 다스림을 받는 한 주간의 삶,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고자 하는 그런 기대감과 소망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오늘 하루를 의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는 월요일 아침 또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